오늘은 하늘은 어디에 있으며 무엇을 말하며 누가 하늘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하늘은 어디에 있으며 무엇을 말하며 누가 하늘일까요? 예수께서 하늘이다. 예수님께서 하늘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셔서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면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 보시더니 하늘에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아 올라오실 때 성령이 그 위에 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께서 증거를 얻게 된 것입니다. 이건 분명히 요한이 들었어요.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하늘이라 천국이라는 것을 음성으로 증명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하늘나라를 건설하러 오셨다고 하나님께서 입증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말씀했습니다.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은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에 찾아볼 수가 없다. 세상 정치, 사회, 경제 영역과 무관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세상이 아닌 하나님 예수님에게 비롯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비롯된다는 나라는 하나님의 창조계획을 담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 하늘나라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나라는 하늘에만 있지 않고 땅으로 내려와 땅을 창조의 본래 모습대로 변화시킬 것을 지향합니다. 땅을 무력으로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목적입니다. 주기도문도 당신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소서 기도하게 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들처럼 정해진 땅과 백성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민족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은 사람들이 곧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고 지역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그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가정이 임하면 그곳이 천국이 되고 하나님 말씀에 가르치는 공의와 사랑이 다스리는 사회는 작은 천국이 됩니다. 찬송가가 내 주 예수 계신 곳은 그 어디는 하늘나라가 되는 겁니다. 내 주 예수 계신 곳은 그곳은 어디 하늘나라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한다는 건 죽은 이후에 그곳에 갈 것을 소망한 것만 아니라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경험한다는 것도 말, 그, 그런 말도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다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천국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하늘나라 천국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봉사와 섬기는 일들은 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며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는 통로입니다. 교회 여러 부서에서 서로 세우며 섬김 등에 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면서 걸어가다가 그 걸음으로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이 지금 우리가 가는 신앙의 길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크리스천이 하늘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늘나라예요. 크리스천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은 사람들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등의 질문처럼 각 사람이 자기 자신에 대해 스스로 갖고 있는 생각을 가리켜서 자기 인식 또는 자기의식으로 합니다만 이 자의식, 이 긍정적으로 건전한 사람의 건전한 인격을 갖게 되고 건전한 삶을 살 수 있어요. 반면 이 자의식이 부정적이고 불건전한 사람은 잘못된 인생을 살 수 없습니다. 왜?
초등학교나 중학교 아동들을 대상으로 이 자의식에 관해 조사를 해보니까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일수록 자아 개념이 낮다고 그럽니다. 즉 자기를 스스로 못났다고 생각한다든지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다 받아주지 않을 거라는 생각 등의 부정적인 자아 개념에 사로잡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학습 지진아의 경우 굳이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자의식이 잘못되고 자아 개념이 낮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말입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구원의 기쁨, 감격을 누리며 사는 생활과 세상과 마귀와 싸워 승리하는 생활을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기쁨과 승리 확신 가운데 살기보다 근심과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나라 천국에 못 되죠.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의 어떤 존재하는 데 대한 저 그리스도인의 신분에 대한 바른 인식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확실히 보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자꾸 부족한 사람으로, 부정적인 사람으로 자꾸 보는 것입니다. 많은 교인들이 교회는 다니고 있습니다만 그리스도인이란 과거 어떤 존재가 된 깊은 성경에 기초한 올바른 인식이 없습니다. 즉 그리스도인의 신분에 대한 자부심과 긍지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유튜브에다가 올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들으라고. 하루에 팔백 명 정도가 듣, 이, 제, 그, 마, 말씀을 듣습니다. 어떤 통계가 나오는데 어떤 세는 천이백 명이 들을 때도 있어요. 뭐 적게 들을 때는 오백 명 그렇게 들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다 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전하는 거예요. 어, 잘못된 진리를 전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한 진리를 전합니다. 제가 이십오 년 동안 깨달은 바, 저는 저는 굉장히 그런 면을 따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확실하지 않아요. 확실하지 않으면 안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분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을 넣기 위해서 제가 이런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전이고 여러분들의 보물이라고. 그렇게 자기를 낮게 평가하기 때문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 결과로 신앙생활에 별로 재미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막간에 예수 믿다가 도망가잖아요. 밖으로 세상으로 가버리고요. 아, 신문 보세요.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이 갔대요. 열 명 중에 다섯 명이 그리스도인들이래요. 그 예수 믿다 그만둔 사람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존심을 가지고 당당한 삶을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적극적이고 당당한 것이 되려면 우리가 반드시 일어나야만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사건인가를 깨달아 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깨달아야 돼요. 말로 머리로 깨달은 게. 그러한 가운데 오늘 앞서 읽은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에 영접하여 구원을 받았을 때 우리가 일어난 놀라운 변화되는 말씀이 나옵니다. 먼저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허물과 죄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죽었다가 다시 살아. 여러분 예수 믿으면 죽었어요. 이제 끝, 끝이에요. 근데 이제 예수 믿고 영원히 사는 영적인 하늘나라가 됐다는 얘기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은 여러분 영원히 살기를 원합니다. 그중에 인간 수명대로 살아야 돼. 자꾸 자꾸 제가 백 세까지 사는 데가 자꾸 이상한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수명은 하나님이 정하고 있어요. 그냥 살아야 돼요. 아예 육은 날로 해, 쇠하나 영은 날로 새롭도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공중기도할 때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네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하는 분들인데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틀린 표현입니다. 우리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가운데 있다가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게 아니라 죽었 있다가 살아난 거예요. <laughs> 죽었다가 살아난 거. 죽었다가 살아. 예수 믿고 죽고 예수로 살아난 사람들이에요. 이미 우리가 부활한 존재라는 겁니다. 지금 천국을 누려야 돼요. 잘못된 개념 가지고 자꾸 내가 지방에 가가지고 부흥할 때 물어보면 아이고 우리 권사님들도 천국 언제 가요? 그러면 죽어서 가요. 그래요. 예. 아이 잘못 알아요. 그럼 지금 천국이요. 예수님이 네 안에 내 안에 주인으로 계시니까 그래서 내가 보물이 되는 거예요. 그 개념을 가지고 긍지 자부심을 가지세요. 물론 우리 육체는 아직 부활하지 않았지만 우리 영혼은 이미 부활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이십오 절을 보세요. 그런 의미에 볼 때 우리 믿는 자에게 있어서 부활이란 미래이라 이미 우리에게 일어나는 현재 진행 중인 사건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 믿을 때 그렇게 됐어요. 죽고 다시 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다가 영원한 천국에 가시는 거예요. 이걸 요한계시록에서 첫째 부활이라고 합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 오 절. 다음에 에베소 이 장 이 절에 보면 그때 우리도 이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를 따라서나 지금은 불순종 가운데 아들과 역사한 영이라고 그랬는데 이것은 우리가 거듭나기 전에는 마귀의 종이 되어 마귀를 쫓아가는 삶을 살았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예수를 믿고 거듭나기 전에는 우리의 신분은 마귀 귀신의 종이요 노예였습니다. 때로는 마귀에 속아서 마귀가 좋아하는 일들을 했고 더러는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어둠의 일을 행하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고 마귀의 속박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죽었다가 살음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우리는 옛날 죄인은 죽고 다시 사는 거예요. 예. 아담은 죽고 예수로 다시 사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순히 마귀 속박에서 풀어주신 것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그것이 육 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에베소 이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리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그랬어요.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이러면 지금 하늘에 앉았단 말이에요. 믿은 사람은 다 천국이라고요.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고 지금 천국이라니까. 지금 천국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생각해서 자신이 보물이라고 자꾸 의식적으로 말이 나와야 돼. 그래서 자기 보물 만드는데 모든 걸 투자해야 돼요. 여기 보면 장차 안 치실 거라고 한 게 아니라 안 치셨다고 그랬어요. 즉 완료형으로서 이미 우리는 하늘에 앉힌 바가 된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예, 거룩한 제사장, 하나님 나라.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처럼 예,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 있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우리가 하늘의 보좌에 앉은 왕과 같은 존재라는 말입니다.
믿으세요. 성경에서 하늘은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치 보좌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하늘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 계시는 어디거나 하늘나라예요. 주에서 계시는 곳도 어디든 하늘나라. 내 주에서 계시는 어느 나라 하늘나라. 찬송가 사백구십오 장인가 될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말은 이제 마귀의 권세를 결박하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버지로부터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리고 있는 왕으로서 권세를 위임받게 되셨다는 말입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만 하늘에 앉힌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예수를 믿는 자들, 예수님 주인을 모신 자들, 즉 우리 모든 믿는 자들도 함께 하늘에 앉혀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잘 보세요. 성경으로 진리를 역설적으로 잘 보세요. 정말 정확하게 봐야 돼요. 지금 하늘에 앉혔다고 우리, 우리 믿는 자들이. 다시 말해서 우리가 거듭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는 순간에 우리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힌 하나님 나라가 존재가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나라 보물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보물. 예, 여러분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어요? 오늘 우리는 육신적으로는 이 세상 살고가 마찬가지로 이 땅에 두 발 딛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본질적 자아는 이미 영광 중에 그와 함께 하늘에 앉혀진 자로서 비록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영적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는 존재가 이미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더러운 귀신하고 뭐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영적으로 귀신을 어, 고통당해가지고 이십 년 삼십 년 고생한다고 자꾸 전화하지 마! 와가지고 고쳐. 성령으로 지배되면 다 나간단 말이에요. 진정한 하늘나라 못 되기 때문에 육적이, 육, 육신적인 인간을 쓰고 살고 있기 때문에 당하는 거예요. 와가지고 한번 해봐요. 하늘나라 지금 다 나가니까. 정말 믿습니까? 그 본인이 자기한테 자기 몸과 마음과 정성과 물질을 자기한테 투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진리를 말씀을 듣고 그에 순종할 때 우리는 진리로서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과 성경의 삶을 본받아 우리 이웃들을 사랑하며 약한 자들을 섬기며 살아갈 때 우리는 사랑으로서 세상을 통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 성도들의 진리와 사랑을 통치를 통해서 이 세상에 점차 하늘나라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그리와 함께 하늘에 앉히는 왕과 같은 통치자가 되었다는 자의식을 가지고 비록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더라도 진리와 사랑 안에 담대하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유대인들은 삼층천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히브리어로 쉐마임인데 복수로 하늘들이라고 말하면 그냥 하늘이 아니고 하늘들입니다. 히브리인의 마음속에 하늘이 삼층천으로 되어 있다고 그는 믿고 있었어요. 왜 반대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첫째 하늘은 대기층 하늘입니다. 대기층 하늘은 공중의 새, 구름, 공기, 수증기가 있는 성층권, 오존층, 중간권, 전리층 같은 이런 하늘입니다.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이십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이 생물을 번성하리라 땅 위의 하늘에 공창에는 새가 날아라 하고 그려 있습니다. 새가 날아다니는 이러한 공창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 둘째 하늘은 별들의 세계인 우주 올라가면 해와 달과 별들이 있는 별들의 하늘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태양계가 소속한 곳은 은하 성, 성자입니다. 이 은하 성자에 별이 이천억 개가 있는데 우리 지구 그 중에 조그만 별입니다. 우리 태양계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삼백오십 일에 한 바퀴 도는 조그만 별입니다. 창세기 일 장 십사, 십육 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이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를 연하여 이루리라. 하나님의 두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하늘의 별들을 만드시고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셋째 하늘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셋째 하늘은 영적인 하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와 둘째는 시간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 하늘이지만은 셋째 하늘은 삼차원을 뛰어넘는 영적인 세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셋째 하늘에 갔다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랬어요. 셋째 하늘에는 천사가 먼저 간 성도가 있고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처소인 것입니다. 고린도서 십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무익하나마 내가 부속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 하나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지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 아시느니라 그랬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이 한 거예요. 바울이 간증한 거. 셋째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분은 사도 요한뿐 아니라 바울 선생도 올라갔다 내려왔으며 그 뒤로 하나님의 특별히 택함받은 사람들이 셋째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간증을 한 것을 우리가 듣기도 하고 읽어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보통 사람들이 이 셋째 하늘에 올라갈 볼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 셋째 하늘은 영적인 하늘에 우리 일반 사람이 다 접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주소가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예수 믿고 영혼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우리 온몸이 성전이 되고 그리고 우리 온몸이 아버지 아들과 성령이 와 계시기 때문에 바로 하늘나라가 우리 몸속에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온몸이 하늘나라인 것이야. 하나님의 주소가 어디 있냐고 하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주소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주인으로 계십니다. 보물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께 쌓으라는 것입니다. 내가 보물이 되게 하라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게. 그 개념을 잘 잘하세요. 여러분 지금 귀신한테 고통당하고 정신적으로 문제 있고 뭐 하는 그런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요. 그런 분들 지금 빨리 성령으로 지배해가지고 시간과 물질과 예, 정성을 투자해가지고 자기 하늘나라를 되라는 얘기예요. 그게 보물이요. 그 자기 보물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하는 사람을 다 하나님께 나오면 다 고친단 말이에요. 보물을 만들려고 하나님이 여러분 보물을 생각하니까 착각 속에 빠져있지 마세요. 그러면 한 영을 천하보다 귀하게 생각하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귀하게 생각한다고 그 사람 하나님 축복하세요. 그래서 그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생각하고 하늘나라 만들어 돈을 쓰세요. 나도 하늘나라에 돈을 쓰시고 저는 그 일을 앞으로 얼마큼 인생을 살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일에 쓸 거예요. 그래서 뭐 좌우지간에 저는 하나님께서 먹고 사는 일에는 문제가 없더니 죽을 때까지.
다 젊을 때 다 해가지고 지금 나라에서 돈을 주고 있으니까 우리 나라가 망쳐들고 마, 마, 망하기 전까지는 돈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먹고 살 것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돈 남는 거, 남는 거, 내가 쓰고 남는 거 전부 다 내가 우리 하늘나라 성전 내는데 주변 사람들 성전 만들어 쓸 거예요. 내가 돈을 모아가지고 뭐 할 거예요? 소용없어요. 하늘나라 성전 되는 데 써야죠. 그렇게 하라면 여러분들도 자꾸 모아가지고 못 사고 못 사고 자꾸 땅에 것에다 투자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 하늘나라 보물 되는 데 쓰세요. 이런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되는 보물을 쌓는 것 같은 것이면 할렐루야. 그렇게 주님께서 주기도문에 나의 맘속에 그렇게 말씀하신 걸 하늘나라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공의로 우리 마음속에 계시기를 원했던 겁니다. 주님 십자가에서 몸쓰고 피 흘려 죽으시고 난 이후로 주님께서 하늘나라가 우리 마음속에 임하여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늘나라예요. 우리에게 기도할 때 빨리 죽어서 하늘나라 올라가게 앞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씀 아니고 하늘나라가 우리에게 임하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구주를 모시고 구원받는 사람들 마음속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늘나라가 지금 임하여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기다 성전이에요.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주인된, 하나님이 주인된 성전입니다. 여러분이 성전이에요. 교회 예배당이 벽돌로 지은 교회 예배당이 성전이 아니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들어주면서 축복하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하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성령으로 영안력으로 영의 사람 변화되어 자신이 하나님 나라 보물이라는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 자신 보물이여 평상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복을 거둬들이며 하늘나라 천국을 만들며 자기 보물을 만드는 데에 집중 투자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